지금 서울 이랜드는 2명 교체 카드를 쓴 거예요.
이제 한 장 남았잖아요.
그렇죠?
정말 중요합니다.
네. 자, 왼쪽
자, 열리면 때려야죠.
왼발로 때립니다.
때려줘야죠. 들어갔어. 우와, 이게 한지륜입니다.
네.
와,
자, 왼발 중거리포가 나왔습니다.
이야, <laughs> 와, 이걸 어떻게 막아요? 야, 죄송합니다. 최한솔이네요. 죄송합니다.
최한솔 선수의 중거리포가 나왔습니다.
와, 야, 지금은 자, 부산 아이파크의 골을 넣는 것은 노보트니가 골 만들어냈을 때 세컨 볼이었잖아요.
네.
야, 서울 이랜드의 두 방은요, 중거리 슈팅입니다. 야, 막을 테면 막아봐라.
오늘 두 골 다 중거리 골이 나옵니다.
예. 야, 최한솔 선수의 이 슈팅은요, 대박 슈팅이네요.
네.
와, 타이밍 정말 좋았고요. 지금 막지 못하죠.
자, 최한솔 선수의 올 시즌 첫 득점입니다.
야, 어? 와. <laughs> 저 지금 회전 줘서 슈팅 들어가는 거 보세요.
아, 휘어지네요.
와, 지금도 나가는 것 가면서도 회전이 걸렸기 때문에 지금 최필수 골키퍼 저거 못 막죠.
네. 네, 시즌 첫 골 최한솔 중거리 골.
와, 정말 대박 슈팅 만들어냈고요.
자, 이 부산이 문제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.
그렇죠. TC 부족이죠.
앞서고 있다가 계속 야금야금 골을 허용해서 동점까지 가고 했던 경기가 많았습니다.
예. 예. 그러니까 쉽게 갈 수 있는 경기를 어차피 상대에게 수비적으로 이제 공격 당할 수 있어요.
네. 네.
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막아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도 늦었잖아요.
네.